이번 시간에는 적정 기술 문제 해결 활동 제3단원 간이 정수기 만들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세라믹 필터, 라이프 스트로, 큐 드럼 등의 적정 기술 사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 학습 목표는 적정 기술과 관련된 문제의 창의적인 해결 방법 알아보기와 간이 정수기 만들어 보기입니다. 정수기 만들기 문제의 조건은 휴대할 수 있으며 불순물이 포함된 물을 정화하여 맑은 물을 얻어야 하고 기본 재료는 모래, 자갈, 숯이며 생활 주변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하여야 하며 가격이 싸며 사용 방법이 단순하고 다른 사람도 만들 수 있어야 한다입니다. 아이디어 탐색 단계에서는 확산적 사고 기법을 이용하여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이를 스케치로 나타내 봅니다. 수렴적 사고 기법인 PMI 기법을 활용하여 여러 아이디어 중 최적의 아이디어를 선정합니다. 아이디어 구체화 단계에서는 간이 정수기의 형태를 정확하게 그리고 제작에 필요한 치수도 기입하고 조립도와 재료표도 작성합니다. 재료표에는 품명, 재질, 규격, 수량 등을 써넣습니다. 제작 순서는 정수용 컵 하단에 구멍을 뚫어 솜으로 막고 활성탄 넣기, 정수용 뚜껑에 거즈를 부착하고 모래 넣기, 외관용 컵에 정수용 컵과 정수용 뚜껑을 순서대로 넣기, 외관용 컵에 거즈를 깔고 외관용 뚜껑으로 닫기, 자갈을 넣고 완성하여 성능 실험하기 순서로 작업합니다. 간이 정수기 만들기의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 간이 정수기의 정수 능력을 확인하고 정해진 평가 항목에 따라 공정하게 평가합니다. 문제 해결 과정을 반복하면서 개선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과정평가는 안전수칙을 잘 지켰는가, 정리정돈을 잘하였는가, 학습활동에 모든 학생이 참여하였는가, 공구와 도구를 안전하게 사용하였는가 등의 항목에 대해 평가합니다. 결과평가는 불순물이 포함된 물을 맑은 물로 정화하였는가, 휴대하기 편리한가, 구조가 간단하고 사용하기 편리한가, 발표 내용의 전달이 잘 되었는가 등을 평가합니다. 이번 시간 학습 내용에 대한 형성 평가입니다. 간이 정수기 만들기 작업을 순서대로 나열하면 네, 답은 5번입니다. 라, 나, 다, 마, 가 순으로 만듭니다. 그림과 같이 다양한 아이디어 스케치를 한 바로 다음 단계의 과정을 서술하시오. 다양한 아이디어 중 최적의 아이디어를 선정한다. 이를 위해 PMI 기법을 사용하여 각각의 아이디어를 평가하고 합리적인 의사 결정 과정을 통해 최적의 방법을 선정한다. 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이 정수기 만들기 문제 해결 과정과 적정 기술과 지속 가능한 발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